네, 안녕하십니까. 취신남입니다. 54번째, 54번째네요. 2019년 12월 23일부터 2019년 12월 28일 크리스마스가 있었던 주간이네요. 여러분들은 이때 무엇을 하셨습니까? 저는 미국에 있었습니다. <laughs> 휴가를 갔었던 때였는데요. 자, 대한민국 2019년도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기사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올해 히트 상품이네요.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올해 히트 상품 무엇이었는지 여러분들 한번 좀 볼까요? 물론 이걸 누가 선정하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할 텐데 매경 이코노미에서 선정을 했네요. 그래서 블루보틀, 갤럭시 폴드, 펭수, 그 다음에 뭐 흑당 버블티, 당근마켓. 그래서 말을 만들었네요. 블루보틀에서 갤럭시 폴드로 펭수 보고 흑당 버블티 마시면서 <laughs> 당근마켓에서 쇼핑한다. 제가 여기서 경험한 건 블루보틀, 그 다음에 펭수, 그 다음 요거 두 개밖에 없네요. 전 나머지는 뭐 경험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좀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요건 여러분들 특히 마케팅, 그 다음에 영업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트렌드들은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단순히 이런 뭐 펭수, 그 다음에 뭐 블루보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의 이면에, 이것의 기저에 있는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건 알고 계시겠죠. 자, 그래서 올해 소비자들, 2019년도 소비자들은 어떤 상품의 지갑을 열었을까요? 당근마켓. 제가 이거 취신남에서 했었죠. 중고마켓, 중고나라죠. 그거에 있어서의 부작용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승훈 교수님이, 제가 좋아하는 이승윤 교수님이 그 칼럼 썼던 거 제가 취신남에서 했었는데 당근마켓 파생됐다. 그러니까 설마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끼리 뒤통수를 치겠냐 뭐 이런 얘기였는데 뭐 그거는 당근마켓이라고 못 치는 건 아니죠. 저는 번개장터인가요? 요거를 한번 좀 활용해 봤는데 약간 그 지역을 입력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 당근마켓이 유튜브에서도 광고를 너무 많이 때리죠. 그래서 그건 다 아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블루보틀 가보셨습니까? 저는 이게 예전에 일본, 그 다음 미국에 있을 때 가보는데 저는 사실 커피 맛을 아주 잘은 모릅니다. 그래서 커피는 그냥 스타벅스의 아가 제일 맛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콘트라베이스, 그게 칸타타 거죠. 콘트라베이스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근데 블루보틀 커피는 약간 좀 신맛이 있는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도 참 굉장히 좋아하죠. 지금도 역시 여전히 인기더라고요. 제가 그 구정 때에 그 압구정동에 안다즈 호텔이라고 있고 그 옆에 보면은 옆인가요? 아니면 거기 있나? 예, 블루보틀 들어가 있는데 야, 거기는 뭐 사람이 계속 있어서 들어가 보려고 해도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저 한국에서 가본 적은 없는데 블루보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느림의 미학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이것 때문에 가십니까? 이건 느리게 커피를 마실래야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느리게 커피를 마실 생각을 할까요? <laughs> 약간의 오픈빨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벅스를 이길 수 있는 커피 프랜차이즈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의미를 좀 부여하자면 느림의 미학을 앞세웠다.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카카오뱅크, 그 다음에 이제 토스뱅크 나오는데 카카오뱅크가 어떻게 보면 스타벅스 같은 역할이라고 한다면 토스뱅크는 못 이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천천히 가겠다. 슬로우. 이런 전략으로 가겠다고 했잖아요. 어찌됐건 마케팅 컨셉을 잡아야 되니까 뭐 그런 측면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다음에 무신사. 이게 중요하죠. 무신사, 무신사. 그냥 옷 파는 곳에서 대한민국 대표 이커머스 기업으로 성장했다. 이게 무진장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인가요? 항상 이거 들었지만 잊어버려요. 무진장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 무조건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 아니면 그냥 뭐 신발 사진에 올려져 있는 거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무신사. 여기 있네. 무진장 신발 사진이 많은 곳. 죄송합니다. 무신사. 이런 곳이었는데 이게 대한민국 최고의 패션 이커머스 기업으로 키워냈다. 자, 요런 게 되려면은 무엇입니까? 자체적인 플랫폼을 구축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그냥 뭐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만든 것 같지는 않고요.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오면서 제일 좋은 게 뭐예요? 그네들끼리 이 내에서 왔다 갔다 지지고 볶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플랫폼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이 관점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마트, 그 다음에 뭐 롯데, 그 다음에 뭐 현대, 뭐 이런 대형 유통 공룡들 있잖아요. 그냥 뭐 새벽 배송하고 뭐 이런 거 따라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왜 그것은 플랫폼화 시키지 못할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 안에 들어와서 무엇인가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러한 이커머스를 만드는 게 저는 가장 좀 시급한 과제가 아닐까. 벤치마킹을 뭐 물론 내부적으로도 하고 계시겠죠. 요게 맞지 않는 방향인가라고 싶습니다. 플랫폼화 시켰다라고 하는 게 전 좀 중요할 것 같고요. 펭수, 밀레니얼, Z세대 사로잡은 대세 캐릭터. 전 이런 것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물론 이게 정말 빵 떠서 지금은 뭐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인기이긴 한데, 근데 이게 참 코로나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좀 쭉쭉쭉쭉쭉 가다가 살짝 지금은 뭐 비어있는 상태니까. 근데 전 이런 걸 보면, 이 펭수가 처음에부터 그 스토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느 누구 하나도 잘 <laughs> 주목하지도 않았고 갑자기 이제 뜬 거잖아요. 갑자기 떴다라기보다는 그동안에 준비했던 이러이러한 본인의 어떤 내공을 쌓는 시간들이 좀 필요했고요. 그리고 어떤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가 이런 내공을 쌓는 시간 때문에 좀 가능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펭수처럼 이런 나름의 펭수의 자리처럼 저는 성장하고 아니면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되는 그런 시간이 올 것 같아요. 근데 과연 이렇게 성장하고 더 많은 기회를 얻기 위한 여러분들은 준비가 되었느냐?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무도 봐주지 않을지라도 내가 하나도 성공하지 못했을지라도 나는 꾸준하게 연습을 한다면 이렇게 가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이렇게 성장할 것 같아요. 완전 수직 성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얼마만큼 잘 견디느냐가 취준의 성공인 것 같고, 저 또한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아니면 이후에 제 삶을 이제 플랜을 세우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냥 지리하지만 똑같은 삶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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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있다 생각하고요. 비록 이렇게 가지 <laughs> 못하더라도 저는 이렇게 가는 어떠한 그런 준비 과정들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면 결국에는 알아봐주고 기회가 생기는 그런 때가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도 지금은 좀 힘들고 지치고 재미없고 이럴 수 있지만 조금만 더 노력하셔서 여러분들이 오는 이 기회를 잡기에 준비가 된 그런 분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꼰대 같은 얘기를 난 왜 하고 있는 거니. 다음에 마라탕 흑당 버블티 먹는 거네요. 그쵸. 마라탕 이건 참 맛있게 먹었었고 흑당 버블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색다른 맛으로 입맛 사로잡았다. 근데 이건 또 얼마만큼 또 유행이 금방 끝나겠습니까? 대신에 여기도 나온 것처럼 특별한 맛이라고 하는 요 키워드 그 의미를 좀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 나와 있네요. 당근마켓, 그 다음에 블루보틀, 그 다음에 무신사, 펭수 여기까지 나왔죠. 공모형 리츠, 진로 이즈백, 갤럭시 폴드, 리니지 2M, 그 다음에 기생충, 다 나왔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떠한 의미였는지 밑에도 쭉 나오니까 한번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트렌드 MZ, 여러분들이죠. 밀레니얼 Z세대. For 땡땡에 꽂히다. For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일코노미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meconomy라고 했었죠. 요거에 for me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죠. 롯데백화점이 2019년도에 소비 키워드를 역시 분석했다. 역시 연말이 되면 이런 거 분석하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디에 돈을 쓰냐? 자기 표현 욕구 개성 중시해서 자신이 가치를 두는 제품은 가격대 필요 없어 과감히 구매한다. 백화점은 명품 잡기 위해서 연 1억 원 이상 구매 시 <laughs> VIP 파티 대단하네요. 그래서 이걸 뭐 밤에 한다면서요? 백화점 문 닫고 VIP들한테만 티켓 주고 오라고 해서 그들만을 위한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나에 꽂혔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전략이란 걸 설정하실 때 또 이번에 롯데백화점 그래서 참 MD 요거 뽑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상품군을 할까라는 거 있을 때 요 가치를 근거로 해서 마지막 5번 입사 후 여러분들 10년 내에 어떤 식으로 성장할 것인지 쓸 때 이런 내용들 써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 요거 있네요. 22일 롯데백화점 2019년도 백화점 업계 대표할 수 있는 for me, 나만 좋으면 돼. For me는 건강, 나의 건강, 싱글족, 그 다음에 여가, 그 다음에 편의, 그 다음에 고가, 알파벳. 야, 이렇게 딴 거야. For me가 또 의미가 다 있네요. For, F는 for health, 그 다음에 O는 싱글족, one, 그 다음에 R은 여가, recreation, recreation이죠. 그 다음에 me, more convenient, 그 다음에 E, expensive. 참 어지로 잘도 만들어냈네. 아무튼 나를 위해서. 예, 그런 요인이고, 이런 거 참 여러분들이 취업 때 써먹으면 좋죠. 저는 for me를 중요시 여깁니다 라고 해서 F, O 각각의 의미를 부여하는 이런 부분의 팁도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오케이. 대표적인 예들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서 좀 한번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백화점 소비 트렌드는 제가 한번 쭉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산업 뉴스 땡, 그 다음에 땡땡 산업, 어떤 산업과 어떤 산업은 끝났어. 내리막길이고 글로벌 대변혁이 시작됐다. 대충 짐작이 오지요. 바로 자동차, 그 다음 석유죠. 정점을 찍고 내리막길이다. 글로벌 대변혁이 시작됐다. 글로벌 제조업체 생존 몸부림, 원유, 차, 향후 10년 내 피크라는 거죠. 진짜 변했다는 거죠. 지금 석유화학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죠. 왜냐하면 수요가 급감하니까 대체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미중이라든지 국제 관계에 따라서 수요도 줄어들고 있고, 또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역시 더 큰 타격을 받았죠. 그래서 아람코와 같은 원유, 그 다음에 다임러, 포드, 닛산 다 사업 개편 구조조정 총력전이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 기업은 급성장하고 있다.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산업에 대한 기사니까 요거 앞단락만 조금씩 볼게요. 자, 2020년부터 30년 이른바 피크 쇼크가 닥칠 것이다 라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자동차와 원유 수요 정점이 머지않았다는 것은 해당 업계에서는 야, 그 옛날 얘기야 <laughs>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피크 오일은 피크 카와 맞물려 있다. 결국엔 계속 뭐 서로 주고받는 악어와 악어 사이의 관계라고 할까요? 전기차 수요가 늘면서 원유를 에너지원으로 구동하는 내연기관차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 이미 세상은 정점 너머를 바라보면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4차 산업혁명 플랫폼, MS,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FAANG기업이라고 하죠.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A죠. A. 다시 F, A, A, N, G. 오랜만에 쓰니까 잊어버렸네요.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여기 넷플릭스 때문에 M이네요. MS, 그 다음에 구글이죠. 요런 데가 오히려 예전에 이런 자동차와 아니면 이런 석유화학 업체에 대비되는 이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회사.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 가고 싶냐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의 랭킹에 네이버와 카카오가 항상 이제 등장을 하죠. 엄청나게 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기존의 석유, 자동차, 철강 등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고 있다라는 내용. 그래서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은 합병과 구조조정을 통해서 정점 시대에 대비하는 모습. 이거 신문 제가 취신남에서 기사 많이 했죠. 그다음에 경제 전반으로도 확산되는 추세다. 그래서 포스코도 뒷부분에 이제 나올 텐데 계속 이제 종합 소재 산업으로 변모할 것이다. 종합 소재, 철강 소재만이 아니라 종합 소재로. 철강 다음에 하려고 하는 게 이제 배터리 쪽이죠. 배터리 소재. 이런 쪽으로 좀 변화하고 있다라는 내용이니까 요 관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를 해야죠. 지금 자동차와 석유화학은 어렵대요. 그다음 철강까지 얘네들이 이제 무엇을 먹고 살 것인지에 대한 관점에 출발해서 현대차의 모습, 그 다음에 각각 SK이노베이션, GS칼텍스, S-오일 등의 석유화학 회사들, 그 다음에 포스코, 현대제철에 관련된 회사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산업으로 기준을 잡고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유통산업, 온라인몰은 대약진, 대형마트는 쇼크. 뭐 이건 당연한 거죠. 새벽 배송을 앞세운 온라인몰이 대약진했다. 대형마트는 쇼크. 자, 로켓 배송 등 유통혁신 확산 속에 환경과 소비자 보호 등 숙제는 남기고 있다. 대형 유통사는 실적 악화 신음, 소비 양극화 속에 편의점은 오히려 선전. 왜 가요? 가까이 있기 때문에 가기가 쉽고요. 편의점도 배달해 주니까 오히려 더 많이 늘어났겠죠. 그 다음에 뭐예요? 편의점은 1인 가구에 맞춰서 그런 상품들 되어 있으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좋은 자료네. 자, 업태별 매출 구성비입니다. 대형마트 떨어졌네요. 백화점도 조금 떨어졌고, 편의점 조금 떨어졌고, SSM 조금 떨어졌고, 온라인 늘어났고, 온라인 늘어났고. 그래서 온라인 쪽이 강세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고, 그나마 편의점과 SSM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빨리 상품을 이런 거에 소규모 이런 거에 맞춰야 돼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메시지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통업계에서 2019년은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격변의 해였다. 하지만 오프라인 대형 유통사는 부진이었고 다 갈렸죠. 바뀌었죠. 온라인몰의 쾌속 질주 커지는 속 우려도 있다. 그럼 어떤 부분에 있어서의 우려? 그렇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소시킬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양극화 소비의 편의점 고공행진, 가장 싸거나 아싸리 비싸거나로 간다는 거. 그래서 백화점의 명품과는 늘 잘 되죠. 그런 내용들 나왔네요. 면세점, 골칫덩이가 된 면세점, 대기업 철수다라는 거죠. 골칫덩이가 된 이유는 중국인 관광객이죠. 결국엔 뭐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면세점을 가겠습니까? 인구상으로 봐도 따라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러한 유통의 전반에 관련된 산업 내용이니까 일단 우리가 스타트를 하려면 결산부터 해야 되니까 이 기사도 여러분들이 좀 잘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 금융산업, 이게 제가 지난 시간에 오픈뱅킹 얘기할 때 요걸 읽어드린다고 했죠. 자, 오픈뱅킹을 왜 하냐? 오픈뱅킹은 다 아시죠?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은행 앱 하나만 깔면 다른 은행도 거래가 가능해진다. 그럼 왜 이걸 이렇게 해주냐? 핀테크 기업의 길 터주고 은행 플랫폼 혁신을 유도하기 위한 거죠. 그 다음 고객 불편함도 해소고, 요걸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픈뱅킹.
자, 오픈뱅킹은 무엇이고 왜 필요하냐? 오픈뱅킹은 은행이나 핀테크 업체에서 제공하는 하나의 앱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해주는 걸 말합니다. 자, 은행 입장에서도 자기네들 것만 하다 보니까 종합 플랫폼으로 성장해야 되는데 제한됐고, 금융 소비자 입장에서도 와, 국민은행, 뭐 신한은행 다 깔아야 되니까 힘들었는데 각각 은행과 핀테크 기업과 소비자 각각에 처한 불편을 해소하고 혁신, 결국엔 혁신을 하기 위해서 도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이 달라지냐? 우리 금융 소비자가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는 플랫폼의 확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면 모든 시중은행 걸 다 불러올 수 있고, 입금, 출금, 잔액, 거래 내역, 계좌 실명, 송금 정보 등 6가지다 라는 부분에서 이체 조회가 가능하다. 사실 우리가 하는 건 이거니까, 이게 제일 많으니까 좋죠. 어떻게 가능해진 거냐? 그래서 뭐 이거는 뭐 크게 여러분들이 뭐 IT 쪽이 아니면은 그냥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게 이제 보안 문제죠. 하나로 다 통합된다고 하니까 그거에 있어서의 내용인 거고, 해외에서도 도입한 사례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의 금융권, 특히 은행 쪽의 화두는 통합이라고 하는 관점인 거고, 이제 사람들이 우리은행 어플이라든지 하나은행 어플이라든지 하나를 깔고 그것만 이제 쓰게 될 확률이 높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런 걸 하나 깔면 바꿀 확률도 없고, 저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요거랑 요걸 쓰고 있는데, 예, 요것보다는 요게 더 편하더라고요. 뭐 하는데 이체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또 그 뭐 들어가서 눌러야 되는데 우리은행은 이체하고 누르는 게 없어요. 그냥 비밀번호만 누르면 돼서 일단 요걸 좀 선호하긴 합니다. 그래도 아직은 두 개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각각의 개인이, 고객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픈뱅킹 어디 걸 쓸 건지에 대한 기준을 설정할 거란 말이죠. 그럼 빨리 빅데이터를 통해서 우리의 고객들은 어떤 사람들인지를 파악해서 최대한 우리 쪽에 있어서에 맞춰서 우리 사람들을 가두는 lock-in의 효과부터 가는 것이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뺏기는 것보다. 좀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 패션 산업 뉴트로 열풍. 뉴트로 하면 항상 저는 왜 진로 이즈백이 생각나죠. 온라인에 무엇이 성장했냐? 바로 편집샵. 이것도 제가 오프라인 매장 할 때는 말씀드리는 게 신세계 강남점이 1등이죠. 이제 백화점 1등은 신세계 강남점. 다양한 요소들이 있겠지만 편집샵의 구성 좋고요. 무신사도 편집샵, 올리브영도 편집샵. 본인들이 의도하진 않겠지만 편집샵이라고 불리죠. 저는 그렇게 명칭합니다. 자, 무신사 지난해 대비 2배 성장, 글로벌 VC 와 2천억 투자. 뷰티 편집샵 세포라 국내 상륙, 이건 조금 끼워놓은 것 같은데. 올리브영 등 토종업체랑 경쟁, 일본 불매운동의 유니클로 타격. 갑자기 이 얘기 왜 나왔을까? 자, 유통시장 결산입니다. 요거 볼까요? 무신사 와, 3천억짜리 이때도 많았네. 9천억 원. W컨셉 1,000억 원에서 2천억 원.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하죠. 뷰티 패션업계 5대 특징. 첫 번째, 무신사 등 편집샵. 화장품도 역시 편집샵. 이건 옛날부터 제가 많이 얘기했죠. 일본 유니클로 타격 안녕.
정통 패션 기업의 탈패션, 대표적인 게 LF죠. 밥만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 다음에 애슬레저랑 뉴트로 트렌드 열풍이었다. 올해는 그럼 어떨까요? 2020년도. 2020년도도 역시나 더 강해질 것이고요. 올해 보니까 어디죠? 어디 매장이었는데? 나이키도 이제 체험 매장 연다고 하네요. 체험을 더욱더 확대시키는 그런 전략으로 갈 것 같고, 아까 거랑 조금 더 접목을 시킨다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소비 양극화죠. 그래서 굉장히 비싼 제품과 그 다음에 싼 제품, 가성비 제품. 근데 이제 요거의 대표적인 대명사가 유니클로였는데 얘네들 점점 점점 좀 후퇴되면서 대체할 수 있는 것들끼리 좀 싸우겠죠. 그런 관점으로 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래서 역시 유통에 관련된 좋은 기사니까 아까 보셨던 거 있죠? 요거 유통산업 요것과 요거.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는 게 온라인이죠. 온라인. 그럼 여기서는 오프라인이랑 온라인이랑 싸웠을 때 온라인이 압도적으로 이겼고, 온라인은 어떤 형태의 온라인이 이기냐? 바로 편집샵의 온라인이 이긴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좀 여러분들이 더해주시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취신남 이렇게 해서 54번째 취신남을 마치고요. 좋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들은 바로 우리가 상반기 공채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신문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면서 유일하게 드릴 수 있는 인사이트. 사실 제가 매일매일 방송하고 싶어요. 여러분 취준생에게 신문 읽어드리는 남자에서 매일매일 방송하고 싶고 방송국을 빨리 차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문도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컬투쇼처럼 그런 취업쇼도 좀 해보고 싶고 이런 게 있는데 되겠죠. 그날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VC한테 투자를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진짜 알짜 채널이다, 그래서 도움 많이 받는다는 얘기 해주실 때마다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쓸데없는 거에 신경 쓰지 않고 취업, 여러분들의 취업 합격을 위해서 본질에 집중하는 취업 스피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해 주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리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